지금부터는 수당 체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수당 체계는 세 가지로 지불해 드리는데요. 첫 번째 기본급이고요. 두 번째는 특별 보너스가 나갑니다. 세 번째로는 리더 보너스가 나갑니다. 기본급은 한 사람당 10불씩이 나가게 됩니다. 근데 저희는 한 사람만 나가는 게 아니고 무려 20대까지 2, 4, 8, 16 이렇게 해서 20대면은 무려 208만 명이나 됩니다. 저희가 1인당 10불씩 20대까지 208만 명한테 전부 10불씩 올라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걸 몇 년 걸지는 몰라도 2080만 불을 기본급을 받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만큼 많은 돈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K란 분이 저희 멤버가 한 분이 생겼어요. 근데 이분 밑에 저희는 이분뿐만이 아니고 회사부터 시작한 모든 멤버분들은 한 사람당 2명 이상을 가입을 못 시킵니다. 평생 동안. 그래서 이분이 2명을 이렇게 가입시키죠. 그러면 요 위에서 또 2명밖에 못 시키니까 2명 하고 난 나머지 분을 여기다 계속 넣어주게 됩니다. 이분도 마찬가지고. 근데 만약 이 K란 분이 한 명밖에 가입을 못 시켰어요. 한 분밖에. 그러면 요 한 분 밑에 한 분 가입시켰으니까 10불이 올라오겠죠. 근데 이분이 또 둘을 시켰으면은 요 20불이 이분한테도 가지만은 이분한테도 20불이 또 올라옵니다. 다시 그 20불이 요분 같은 경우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분이기 때문에 요 그룹을 통해서 40불이 또 올라왔을 겁니다. 여기서 계속 이렇게 퍼지는데요. 요 한 그룹에 이 한 명만 가입시켰어도 여기서 20대까지면은 무려 104만 명이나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한 분이 열심히 하신 분이 나타났어요. 요 한 분이 동부로 뉴욕 가갖고 활동을 열심히 하셔갖고 1000명이 나왔습니다. 1000명이 나왔다고 하면은 이게 곱하기 10불씩이니까 무려 10,000불이나 되겠죠. 요 10,000불이 이분한테만 받는 게 아니고 요 위에 있는 분한테도 10,000불, 요 K도 10,000불, 그 위에도 10,000불, 그 위에도 10,000불, 전부 모든 분들이 104만 명과한테 요 한 명만 가입시켰어도 1040만 불이라는 돈이 계속 올라오게 됩니다. 다시 이쪽에서 누가 잘하신 분이 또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국으로 가셔갖고 이분이 여기서 3만 명을 만들었습니다. 3만 명이 만들어졌으면 이 기본급이 이분한테 30만 불에 올라가겠죠. 그 30만 불이 이분도 받고 이분도 받고 요 K란 분도 한 명밖에 가입 안 시켰지만은 이 3만 명에 대한 30만 불을 이 K란 분도 받게 되는 아주 묘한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저희 그룹에 들어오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든 분들이 기본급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역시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K란 분이 이쪽에 또 한 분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역시 이쪽에서도 104만 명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서 여기하고 똑같은 시스템으로 수당을 또 1040만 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저희는 위에서부터 차곡차곡 다 채워져서 내려가기 때문에 어느 분이든지 2명 이상을 못하기 때문에 이분이 누굴 도와주고 싶다. 그래서 다른 분을 5분을 모시고 왔어요. 그러면 그 모시고 온 분들이 역시 여기로 5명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모든 시스템이 저희가 자동으로 이렇게 spillover가 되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모든 분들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 이게 저희 회사가 말하는 기본급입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시스템은 세계 최초의 시스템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어떻게 세상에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굉장히 놀라워하시게 될 겁니다. 이 놀라운 시스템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K란 분으로 시작했죠. 이 K란 분을 전부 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다 본인이라고 생각하시고 1대가 바로 만들어지고 2대가 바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3대가 만들어질 것이고 4대가 만들어지는데, 저희가 여러분들의 수입을 극대화시키고 또 여러분들이 downline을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게 되고 또 나의 upline들이 또 나의 다운으로 들어오는 아주 묘한 시스템이 시작됩니다. upline이 나의 다운되고 나는 나의 downline에 그 다운으로 들어가는 아주 묘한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K란 분이 무조건 1대 2, 4, 8, 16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2, 4, 8, 16. 그러면 30명이죠. 내 밑에 조직이 30명이란 조직이 만들어졌을 때 나의 극대화의 수입을 위해서 여기 5대 5대 32명 자리에다가 나의 분신을 하나 집어넣습니다. 이 분신을 저희가 말하기 편하게 아바타라 명칭하겠습니다. 나의 아바타를 여기다 이렇게 K를 놨습니다. 그랬더니 요 위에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미스터 조입니다. 조가 역시 이 미스터 조도 5대에다 놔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으로 따지면 1대, 2대, 3대, 4대, 5대 여기에 본인이 가기 편한 곳에 본인의 아바타를 하나 놓게 될 것이고, 다시 여기 K는 다시 1, 2, 3, 4, 5에 본인의 첫 번째 아바타를 여기다 놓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모든 회원분들한테 5대의 아바타를 하나 놓을 수 있는 자격을 드립니다. 단 2, 4, 8, 16, 30명이 끝났을 경우에 그때 아바타 자격을 하나 드리고, 역시 요 밑에 있는 두 분도 따라오게 됩니다. 5대에다가 아바타를 놓게 됩니다. 요 두 분을 A라고 칭하고 여기는 B라고 칭하겠습니다. 역시 A도 자기 5대에다가 아바타를 하나 놓게 될 것이고, 요 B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아바타를 한 개를 놓게 됩니다. 그랬더니 여기에 있는 네 분도 5단계에다가 아바타를 놓게 됩니다. 그래서 아바타가 이렇게 해서 4개가 또 생겨납니다. 다시 8명도 5대 아바타를 놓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8개가 어떤 형태든 8명의 아바타가 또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16명의 아바타가 또 만들어지게 되겠죠. 셋, 넷, 이렇게 아바타가 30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5대에서부터. 그랬을 때 다시 여기 있는 두 명도 밑에 30명이 아바타가 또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K 밑에 30명의 아바타가 만들어질 것이고, 요 K 밑에 나온 30명의 아바타도 똑같이 30명의 아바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30명의 아바타 곱하기 30명의 아바타가 나오기 때문에 무려 내가 아바타가 하나 생길 때 밑에 자동으로 900명의 아바타가 자동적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저희가 기본급으로만 계산을 하더라도, 기본급만 계산하더라도 제가 K가 아바타를 하나 놨더니 자동으로 900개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아바타 하나 놨을 때 내가 물건을 역시 1000불치를 구매는 했겠지만은 그 1000불치 구매한 밑에 900개가 나온다면은 그 기본급만 9000불이 바로 들어옵니다. 9000불이 들어오는데 아바타 안 넣을 사람이 없겠죠. 근데 저희가 이 아바타 제도를 요 5대에서만 하나 놓는 게 아니고 저희가 7대에서도 아바타 하나씩을 넣을 수 있는 자격을 저희가 드리고, 다시 9대에서도 아바타를 하나 놓을 수 있는 자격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10대에서부터는 20대까지, 10대에서부터 20대까지 매 단계마다 아바타가 하나씩 들어가는데요. 저희가 7단계 정도까지만 들어가는데도 시간이 별로 안 걸리겠지만은 이 정도에서 아바타 놓을 때는 저의 기본 수당만 해도 만여 불이 넘기 때문에 아바타를 안 놓으시는 분들은 그 다음 코스로 넘어가질 못합니다. 저희 회사의 아주 특별한 수당 체계인 이 아바타에 동참하시는 분들 너무나 놀라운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예, 두 번째 특별 보너스를 설명하겠습니다. 두 번째 특별 보너스는 3단계가 끝났을 때 1000불부터 시작을 해갖고 20단계가 끝났을 때 1000만 불까지, 이거는 일시적으로 수입이 많아지는 겁니다. 물론 기본급도 수당이 많이 나오지만은 기본급은 10불씩 10불씩 올라오기 때문에 좀 감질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 특별 보너스는 실제 예를 들겠습니다. 또 K로 시작되겠죠. 여기서 두 명이 생기면 1단계 끝나겠죠. 2단계가 끝나고 3단계 바로 끝납니다. 아주 빠르신 분들은 하루 내로 다 끝낼 수가 있을 거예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 하루 내로 끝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세 번째 레벨이 끝나는 순간 1000불이란 돈이 바로 저희들 셀러폰, 저희들 지갑에 즉시 들어오게 됩니다. 다시 네 번째 레벨이 끝나면은 1500불이 들어오게 될 거고요. 다섯 번째 레벨이 끝나면은 2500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정도 됐을 때 아까 아바타란 말을 언급했었죠. 이 K의 아바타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 위에 upline의 아바타가 또 나오기 시작하고 나의 밑에 있는 아바타가 내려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때서부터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하면서 여섯 번째 레벨이 끝났을 때 4,000불이라는 돈이 지불이 되고요. 일곱 번째 레벨이 끝나게 되면은 6,000불이라는 돈이 지불이 되는데, 다시 일곱 번째 저희가 두 번째 아바타가 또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여기서부터 아바타가 900개씩 내려가기 때문에 아주 빠른 속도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었고 여덟 번째 레벨이 끝났을 때 10,000불이라는 수입이 생기고, 아홉 번째 레벨이 나왔을 때 여기 아바타가 다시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숫자가 기하급수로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기하급수로 불어나기 시작하면서 이 기본급 10불짜리가 올라오는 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수입보다도 더 많이씩 올라와요. 기본급이. 그래도 기본급이 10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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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불 몇 초마다 올라오는 것보다 어떤 때는 갑자기 10,000불이 덜컹 올라오는 거가 더 기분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특별 보너스 10,000불, 20,000불, 30,000불 해갖고 저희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한 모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보너스가 또 특별 보너스입니다. 이 특별 보너스 큰 돈 받으시면은 어려운 분들 도와주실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리더 보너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리더 보너스는 안 받아도 된다고 합니다. 기본급과 특별 보너스만 받아도 충분한데 리더 보너스는 회사가 전부 어려운 곳에 도네이션 하든가 사회에 환원시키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지만은 리더 보너스는 돈보다는 저희와 명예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돈을 받으셔갖고 본인 나름대로 좋은 일에 쓰시면은 회사로선 더 바랄 나위가 없습니다. 리더 보너스는 저희가 밑에 같이 가시는 분들, 동역자들이 1000명 이상이 됐을 때 저희가 드리는 보너스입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 보너스를 드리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K란 분이 이렇게 두 줄기로 나가요. 근데 이 한쪽에 리더가 생겨갖고 열심히 잘합니다. 열심히 잘해갖고 내려가는 와중에 갑자기 여기서 아주 대박이 들어왔어요. 아주 잘하시는 분이 들어갔고 여기서 순식간에 1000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1000명 정도씩 단체로 들어올 팀들이 많아요. 실질적으로. 여기서 1000명이 생겼으면 이 사람이 리더죠. 그래서 이 사람은 리더 보너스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렇지만 요 위에 있는 분은 겨우 요쪽에 한 명밖에 안 도와줬어요. 그렇다고 이 사람은 한 명밖에 안 도와줬기 때문에 리더가 아닙니다. 최소한도 리더가 되시려면 여기서 레벨 1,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레벨까지는 채우셔야만이 저희가 리더로 인정해 드립니다. 저희가 1000명의 조건이 리더가 되시려면 첫 번째 리더가 되는 조건입니다. 밑에 downline이 1000명 이상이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내가 레벨을 밑에 5레벨까지는, 5단계까지는 저희가 꽉 채워줘야 될 것이고, 다시 이분이 내가 추천을 한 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최소한도 추천을 한 명 정도를 하셔야만이 리더지, 아무것도 일 안 하고 돈만 받겠다 이러신 분은 리더가 아닙니다. 내가 한 분을 추천하셔갖고 꼭 도와주고 싶은 분한테 도와주세요. 한 명이라도 내 다운을 위해서 도와주신 분이 리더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조건 한 명의 추천 요거까지 포함해 갖고 조건에 회사가 말하는 조건에 맞았을 때 이분한테 첫 번째 리더십 보너스 5,000불을 저희가 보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리더 보너스는 1,000명부터 시작을 해갖고 저희가 무제한으로 커지겠죠. 저희가 아마 제 희망입니다. 내년 연말까지 1억 부자가 될 거로 보고 있고, 현재까지는 리더십 보너스를 1억 명까지 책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돈도 엄청난 금액이 가겠지만은 여기 한 가지 한 가지 저희가 특징이 있습니다. 요 중간에 예를 들어서 5만 불을 받아요. 근데 나는 5만 불 받기 싫다 이러신 분은 추천을 한 명을 추천을 안 하시면은 5만 불을 본인한테 리더십 보너스를 보내드리지 않고 저희 회사가 정한 곳에 세상에 환원시키겠습니다. 이 돈을 세상에 환원시키는 거가 저희 회사의 룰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자동으로 세상에 나는 돈은 싫으니까 세상에 환원시키겠다 하시는 분은 한 명씩 추천 안 하시면은 리더가 안 되실 거고, 나는 명예도 받고 남들도 도와주고도 싶고 리더 보너스도 5만 불, 10만 불, 20만 불 끊임없이 받겠다 하시는 분은 회사의 룰을 정확하게 따르시기만 하면은 모두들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